오늘부터 우리는 십계명의 내용을 하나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이 될 텐데, 소요리문답 사십오 문은 십계명의 십계명 가운데 첫 번째 계명을 소개합니다. 먼저 소요리문답 사십오 문을 보겠습니다. 제일 계명이 무엇인가? 제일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다. 자, 앞으로 우리는 사십팔 문까지 첫 번째 계명을 살필 겁니다. 사십오 문은 첫 번째 계명의 내용에 대해서, 그리고 사십육 문은 첫 번째 계명의 요구에 대해서 살핍니다. 사십칠 문은 첫 번째 계명이 금하고 있는 것 이야기하고, 사십팔 문은 첫 번째 계명을 지켜야 할 그 이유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계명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 선언하는 그런 계명입니다. 자, 우리는 이 계명을 이해할 때 우상 숭배와 관련해서 이해하고 나는 하나님을 섬기기에 나와 상관없는 것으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언제나 기억해야 될 것은 어, 이 십계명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입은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정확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자, 이 계명을 이해함에 있어서 한 가지 확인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계명을 보게 되면 마치 하나님 외에 또 다른 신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다른 신을 인정하는 것일까? 아닙니다. 성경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묘사하는 건 엉뚱한 신을 만들어 놓지 말라는 겁니다. 이 땅에 주어진 모든 것이 피조물입니다. 근데 인간은 끊임없이 썩어질 피조물을 신으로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바울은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을 만들었다 고백합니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자, 다시 계명을 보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아주 간단한 내용인데 이 해석이 조금 어렵습니다. 특별히 나 외에 이 부분이 아주 어렵습니다. 나 외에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너에게는 나 밖에 다른 신이 있으면 안 된다. 너는 내 앞에서 다른 신을 모시지 못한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면 안 된다. 뭐 이 정도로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건 나를 제외하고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를 섬기지 않고 다른 것을 섬기면 안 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다른 것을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다른 신을 두고 섬기는 것을 금합니다. 이것은 우상 숭배입니다. 우리가 흔히 혼합주의라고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섬기고 동시에 다른 신도 섬기는 겁니다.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 이런 혼합주의가 만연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을 애굽에서 구원한 여호와 하나님을 섬깁니다. 동시에 농사의 진 바알을 섬깁니다. 나아가 바알의 짝인 아세라를 섬깁니다. 아세라는 다산의 신으로 쾌락의 신입니다. 나아가 열방의 온갖 신들을 가져다 섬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혼합주의를 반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자세에서 마음을 다하고, 이 부분이 오늘 우리가 살피고 있는 이 내용에 해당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이 말씀은 온전한 마음으로, 마음이 분리되지 않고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하나님 외에 그 어떠한 나눔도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직 하나님만 보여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선언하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무엇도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칼빈은 인간의 마음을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 이렇게 불렀습니다. 마음에 드는 것을 모두 우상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본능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계명은 이러한 우리를 엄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그 무엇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이 모습 가운데 세워지시기를 소원합니다. 자, 소요리문답 사십오 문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계명이 무엇인가? 제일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 하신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첫 번째 계명에 대하여 살폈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이 엄중한 말씀 앞에 우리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오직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그 하나님만 섬겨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다른 어떤 것을 겸하여 섬기지 않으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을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